본문의 말씀에서는 이 감독자, 교회 지도자에 대한 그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는 그 집사의 자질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팔 절에서 집사로 번역된 이 디아코노스라는 말은 그 섬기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종이라는 의미가 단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집사는 감독이나 장로 또는 그들을 돕는 자들까지 이제 허용되는 이 포괄적인 의미로 다양한 직무들과 기능들을 이제 폭넓고 융통성 있게 사용되는 단어로 어, 쓰여졌습니다. 아, 특별히 사도행전 육 절에 보면 이제 초대교회에 있었던 이 구제 사역을 보여주는 본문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일곱 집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에 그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이 과부들을 구제 사역을 했었는데, 문제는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과부들과 또 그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에 대해서 이제 차별하는 그런 문제가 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제 사역을 놓고 이제 다시 사도들이 이 구제 사역을 감당하기에는 자신들이 기도와 말씀 사역에 집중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일곱 집사를 세우자 이렇게 교회에 제안을 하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어, 이 집사들은요, 가난한 자들을 돕는 구제 사역을 감당할 뿐만이 아니라 잘 아시는 이 스데바네 같은 경우는 이 설교 사역도 감당을 하다가 순교를 하게 되었고, 빌립도 설교자로 또한 이 전도자로 사역을 감당했던 것을 그 이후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집사의 직분은 넓은 의미로 이 교회를 섬기며 봉사를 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포함했던 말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집사들은 가르치고 지도하는 능력을 제외하고는 이 많은 경우 이 감독의 자질과 비슷한 경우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정중하고라는 말은요, 이 진지하고 사려가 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집사들의 주된 사역이 교회의 가난한 자들 또 어려운 자들을 돌보고 또 그들을 돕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 이웃의 필요를 살피고 또 헤아릴 수 있는 마음가짐이 이 교회 봉사자들, 이 집사들에게 중요한 덕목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양식을 크게 두 가지로 정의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교회에서 팀으로 또 다락방으로 여러 가지 사역으로 우리가 섬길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무엇일까요? 이 두 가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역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외에 교회의 체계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 사역이 되거나 나의 의가 되어서도 안 되고 또 심지어 이 정치적인 수단으로 이 사역을 사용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교회의 섬김은 그리고 봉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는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사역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 집사의 자질, 정중하고 진지하고 사려 깊은 마음, 즉 이웃들을 돌보고 살필 수 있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지난 토요일 청년들과 제자반을 하면서 한 내용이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그 교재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사랑의 부재는 믿음의 부재를 드러낸다. 사랑의 문제는 결국 우리의 문제다, 믿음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사랑에 대한 행위가 나타나지 않는 것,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 어, 그것은요 우리의 믿음의 문제를 잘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역을 하며 갈등을 빚고 서로를 험담하는 것, 내 이웃을 위함이 아닌 나만을 나타내는 모든 사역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부재, 믿음의 문제가 있음을 보여준다라는 말이 좀 저에게는 굉장히 좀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다라는 명분으로 사람이 아닌, 그리고 사랑이 아닌 때로는 일이 중심이 되어서 사람을 헤아리고 돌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상처를 주고 또 무시되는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많은 이들에게 사역을 한다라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명분으로 다른 이들에게 함부로 이야기를 하며 상처를 주는 부분들은 없는지 우리가 스스로 늘 돌보며 바른 중심을 가지고 사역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돌봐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걸 두 가지로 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사역자들이 어, 사역은 몇몇 사람들에게 치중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유튜브를 통해 한 목사님의 인터뷰를 보게 되었는데 그 목사님이 교회에 대한 이 여러 가지 문제점 중 한 가지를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국 교회는 한 사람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역이 한 사람에게 너무 편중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이들의 희생을 교회는 그리고 성도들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목사니까, 장로니까, 권사니까, 교회의 중직이니까 그들에게 편중된 그 사역의 무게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좀 지나친 말일 수도 있겠지만요, 여러분, 한 사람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교회의 모습이 굉장히 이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번아웃이 와서 떠난 사람들이 아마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힘들다고 이야기하면 왜 믿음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볼 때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몇몇 분들은 팔짱을 끼면서 그들의 사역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너무나도 쉽게 비난을 하면서 정죄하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아픔을 나누고 함께 사랑을 나누어야 할 교회가 내가 하기 싫고 내가 희생할 수 없다라는 이유로 다른 사람의 희생, 그리고 그 한 사람의 열심과 희생을 너무나도 악용하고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들이 편중된 일을 감당하면서도 끝까지 그 일들을 감당했던 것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섬기는 죄밖에 없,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마음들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시켜서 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고 반항한다고 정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결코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이죠. 일선에서 일하는 자들의 수고를 헤아릴 수 있어야 되며 그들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한 사람의 희생이 강요되지 않도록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의 지체가 교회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각 지체는 각자의 역할들을 감당할 때 우리는 그 몸이 건강하다라고 여기는 것이지, 일부의 몸이 모든 몸을 유지하기 위해 움직이는 것은요, 결코 건강한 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중된 사역, 그리고 한 사람에게만 집중된 그 헌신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청년들 리더들을 모아서 이 순장들, 세론들, 순장들, 그러니까 이 마을지기들만 세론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돌봐야 된다. 그래서 매일 결석자들을 공유하고 누가 그 지체들을 섬길 수 있을지 마을 안에서 그 담당자를 정하고 같이 세워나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에 편중되는 것들을 막으려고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 두 번째는요, 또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지체를 심방했는데 이 교회에 삼, 사 년 정도 다녔는데 적응하지 못해서 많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이야기를 나누면 굉장히 어, 제 마음을 슬프게 했던 한 가지 그 친구의 말이 뭐였냐면, 사람들이 사역적 도움이 필요할 때는 나를 찾고 나에게 다가오는데 그 사역이 끝나면 관계도 끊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던 게 굉장히 좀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래 다녀도 공동체에 적응하지 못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헤아릴 수 있고 그들의 마음을 함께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이외에도 주변에 정말 친한 친구들이, 어, 친한 친구들이 많음에도 어, 교회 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함께 같이 많은 공동체를 이루고 또 주변에 친한 지체들도 많이 있는데 자신의 정말 중요한 문제들을 가지고 이거를 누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큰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주변에 없다라는 게 굉장히 좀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는 주변에 이런 지체들을 돌보고 그리고 우리의 그들의 필요를 살피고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진 한 사람, 그래서 같이 함께 아픔을 나누며 그리고 서로 협력하여 나, 함께 세워져 나가는 우리 그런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특별히 이번에 우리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많은 브이아이피 분들이 오셨는데요. 그들이 솔직히 새로운 공동체에 새로운 사람이 적응하는 것이 여러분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어, 특별히 이 교회의 신앙이라는 공동체 안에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특히 무지한 상태 가운데서 신앙 공동체에 들어간다라는 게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들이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것이죠. 다가오지 않으면 버틸 수 없는 곳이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연약함을 함께 같이 나눌 수 있는 것, 그리고 적응할 때까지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참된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교회 어, 집사의 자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일구이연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뒤에 보면 또 술에 임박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탐욕, 탐심을 버리고 정직함을 추구해야 된다. 이것이 집사의 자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서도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그러니까 집사의 자질, 그것이 집사의 자질임을 보여주고 있고, 이 모든 자질을 갖추고 있는지 그들을 시험해보고 집사를 세워야 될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십일 절에서는요, 이 여자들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여자들은 이 섬기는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로 이 집사거나 그들의 또는 아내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역에 임하는 모든 여성들까지도 포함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이 여자 그리고 집, 여자들 역시 이 앞에서 다뤘던 집사들의 자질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이 평행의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요구되는 자질과 이 여자 봉사자들의 자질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이후에도 요구되는 사항들도 이전에 나눈 그 감독들의 자질과 이 집사들의 자질이 그 동일하게 이 비슷한 덕목을 요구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십삼 절에 집사의 자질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집사로서의 직분을 감당할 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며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그들과 협력하여 나아가야 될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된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큰 확신을 갖게 되는 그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으로 감당하고 더 나아가서 연약한 자들을 헤아리고 돌볼 수 있는 이 진지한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충성됨으로 하나님의 그 귀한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믿음의 큰 담력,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날마다 믿음이 자라나며 하나님의 귀한 신실한 사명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